안녕하세요. 다해줘테크의 김혁입니다. 어, 오늘은 소비자가, 아, 소비자께서 그 출력물을 인쇄를 했었을 때, 음, 묻어나오는 부분이 이 부분 이렇게 빛이 들어간 것처럼 나오는 경우에 대해서 이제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궁금해 하셨어요. 그래서 해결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이런 경우에는 총 세 가지 정도로 유추를 해볼 수가 있는데요. 가장 쉬운 방법서부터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그 세 가지 경우라는 건 제일 흔히 할 수 있는 게 장비가 이동이 됐을 경우, 또는 토너 교환하고 나서 뭐 B자를 썼는데, 그러니까 비품이죠. 비품, 정품이 아니라 비품을 쓰셨는데 뭐 중국산 파우더나 토너 가루가 중국산이나 이런 거였을 때 이런 증상이 있을 수 있고요. 그리고 그 이동이 됐다라는 건 뭐냐면 기계를 뭐 이사를 가시거나 아니면 새로 구매를 하시거나 이랬을 때 토너가 장착된 상태에서 기계가 가다 보니까 토너가 떨어질 수가 있어요. 그게 이제 레이저에 오염이 되거나 이랬을 때 그 문제가 생길 수가 있거든요. 그 그래서 그 레이저를 클리너로 닦아주시면 되는데 그 방법이 되게 쉽거든요. 그거하고 하나는 이제 드럼. 드럼은 소모품이라 교환해 주시면 되고요. 방법을 먼저 이제 하나하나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중국산 파우더냐 아니다는 사실 소비자가 구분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. 그래서 다른 토너로 써보시는 방법이 제일 교체해 보시는 방법이 가장 빠르고요. 일 차적으로는 먼저 레이저 쪽을 의심해 보시면 돼요. 앞뚜껑 여시고요. 여기는 토너 끼우는 데고요. 여기가 드럼이 껴지는 부분인데, 여기 보시면 이 화살표를 잠금 표시를 이 풀림 표시 그림 나와 있는 쪽으로 제껴 주시면 돼요. 왼쪽으로. 그리고 요 위에 그 주황색 그 커버 보이시죠? 요걸 살짝 누르시면 열려요. 그래서 완전히 여시면 여기 지금 꼬다리가 네 개가 있죠. 요 위에는 드럼입니다. 요렇게 이 꼬다리 네 개 있는 것을 왔다 갔다 끝까지 쭉 뺐다가 확 당기지 마시고요. 천천히 왔다 갔다 한 다섯 번 정도 요렇게 왔다 갔다 해주시고요. 이게 레이저가 오염되어 있는 거, 그러니까 토너 가루나 먼지 같은 게 떨어졌을 때 요거로 클리너로 왔다 갔다 하시면 레이저, 레이저 쪽이 유리판 위에가 있거든요. 거기를 닦아 주시는 겁니다. 백줄이 나오거나 지금처럼 한쪽 부분 인쇄가 제대로 안 됐을 때, 줄 가는 것처럼 나왔을 때 제일 먼저 해보실 수 있는 방법이에요.
이렇게 해서 닦아주시는 방법이 있고요. 그 다음에는 어, 요게 끝나게, 끝, 이렇게 했는데도 만약에 정상 작동을 안 한다, 그리고 이제 요 줄이 그대로 나온다 그러면 드럼을 교체를 해 보시면 돼요. 예를 들어서 이게 무슨 색깔인지, 요쪽이 묻어야 되는 거는 지금 파란 색깔이 묻어야 되잖아요. 그러면 파란색 드럼이라고 제일 먼저 의심을 해 보시면 돼요. 색깔 나오는 부분이. 그러면 똑같이 왼쪽으로 제끼셔서 드럼을 빼셔서 옆에 거하고 바꿔보세요. 요게 지금 알투가 파란색이거든요. 알원은 여기 보시면 알원은 검정색이고 여긴 파랑, 빨강, 그 다음에 노랑입니다. 그래서 옆에 있는 뭐 검정색이나 잘 나오는 쪽의 드럼을 바꿔보세요. 이렇게 하시고 닫아보시고 출력을 걸어 보시면 이게 이제 드럼인지 아닌지를 알 수가 있어요. 이렇게 해서 해보시는 방법이 하나가 또 있고요. 그 요 두 가지 방법을 하시고 나서도 만약에 안 된다, 앞에 뭐 토너도 교체해 봤는데도 요게 증상이 안 없어진다 그러면 현상기라 그래서 그 토너 가루를 종이에 묻혀주기 위해서 자석을, 자석 가루가 들어간 그 길다란 통이 있어요. 이 현상기라 그러는데 그 현상기 쪽에 오염물질, 그러니까 먼지라든가 대부분 종이 지분 때문에 그렇거든요. 그런 것들이 미세하게 들어서 쌓여서 막혔을 때 이런 증상이 나올 수 있어요. 그런 경우에는 에이에스 부르셔야 돼요. 에이에스 부르셔서 현상기를 그 빼내고 거기에 있는 첫 번째 현상제를 교체해보고 그래도 안 되면 그 현상기 통 자체까지 다 바꿔보셔야 돼요. 요렇게 그 현상기도 소모품이거든요. 현상제도 소모품이고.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교체 작업을 해주시면 이 증상이 해결이 됩니다. 그리고 드럼 같은 경우에 옆에 거하고 바꿨는데도 만약에 제대로 안 나온다 그러면 현상기고 드럼을 바꿨을 때 제대로 그쪽 그 파란색 부분이 나온다 그러면은 드럼은 문제가 없는 거겠죠. 이제 그 드럼이 문제가 있는 거겠죠. 드럼 또한 그 소모품이기 때문에 드럼을 교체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이상 그 줄이 가는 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렸고요. 어, 제품에 크게 하자가 있는 거라기 보기는 좀 어렵고 대부분 레이저 닦으면 다 해결되는 부분이에요. 알려드렸다시피 그렇게 해서 해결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